자, 그 다음 질문 봅니다. 다바왈라, 뭄바이, <clears throat> 뭄바이 lunchbox delivery man. 인도 뭄바이죠. 뭄바이의 도시락 배달하는 사람. 자, in India, 인도에서는 many traditions are today being challenged. 요거 be being 피피인데 아니까 현재 진행 수동태지. 그래서 많은 전통들이 오늘날 도전되어지고 있습니다. 도전되어 전통이 도전되어진다는 얘기는 그 전통을 바꾸려고 하고 있다라는 얘기지. 자, as a result of globalization, 세계화의 결과로서. 자, the practice, 그 관행, 음, 그러니까 전통이라는 얘기죠. Eating home cooked meal for lunch, 점, 도, 점심을 위해 집, home cook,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어 요리된 식사를 먹는 것의 그 관행이 그러나 continue, 지속됩니다. 어. 동, 옆, 옆에 가서 안 사 먹고 집에서 만들어진 음식을 먹네. 그러니까 도시락이겠지. 자, 뭄바이에서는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명사 뒤에는 언제나 꾸며야 돼. 자, who work in office far from home, 집에서부터, 집에서부터 멀리 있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많은 사람들이 rely on express food delivery service, 고속, 어, 음식 배달 서비스에, 우리 배민도 겁나 빠른데, 음, 의존합니다. Run by 다바왈라, 다바왈라들에 의하여 운영되는. 여기서의 run은 동사가 아니야. 피피야. 뒤에 명사 목적어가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운영되는, 운영되는 서비스. 예. 그러니까 배민에 의해 운영되는 서비스 이런 거. 자, Dabbawalas are delivery man. 다바왈라들은 배달꾼들입니다. 자, who carry hot lunch box for Mumbai office workers from their home to their office. 그래서 이 뜨거운 점심 도시락을 나르는 그 deli 배달꾼들이야. 자, 뭄바이 사무실 노동자들을 위해 그들의 집으로부터 그들의 사무실로. 어. 자, 그 단어 다바왈라는 comes from the Hindi dabba, meaning lunchbox. 자, 여기는 꾸며야 돼. 명사 뒤니까. 도시락을 의미하는 힌두, 힌두 단어인 다바로부터 왔고, 그리고 왈라로부터 A and B, meaning the person who carries it. 자, 이렇게 명사 뒤는 영어는 언제나 꾸미는 거예요. 여기도 계속. 음. 그래서 그것을 어, 나르는, 그러니까 물건을 나르는 사람을 의미하는 왈라, 요 두 단어로부터 왔습니다.
자, most dhaba or lunch, lunch 대부분의 다바, 즉 그걸 점심, 요거는 reach their destination, 그들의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도달합니다. After passing through several pairs of hand, 몇 쌍, <clears throat> pair, 쌍, 몇 쌍의 손들을 통과한 이후에, 어, 요거 몇 쌍의 손들을 거친 이후에, A typical scenario would have one person on a bicycle to pick up a dhaba by nine a m. 자, 한 일반적인 시나리오는 여기 have가 사역이에요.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합니다. 자, on a bicycle, 저기 뭐야? 그 자전거를 탄, 이럴 때 on은 무엇을 탄, 한 사람이 다바가 점심이었지? 이거를 픽업하면은 어, 차, 차 같은 거를 타고 가서 무언가를 싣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아홉 시경 어, from about thirty different address, 약 서른 개의 다른 주소들로부터 아홉 시경 도시락을 싣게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가가지고 도시락을 각각의 집마다 한 서른 개의 집에서 도시락을 걷어오는 거야. 자, after collecting all of the dhaba assigned to him, assigned 피피예요. 할당된. 명사 뒤에는 당연히 꾸미고 그에게 할당된 모든 점심을 모은 이후에는 어, 수집한 이후에는 he takes them to the nearest train station. 그는 가장 가까운 기차역으로 그것들을 가져갑니다. 자, another person loads each dhaba onto the right train. 또 다른 사람이 각각의 점심을 올바른 기차에 싣습니다. 분사구문이에요. Sending them off in different direction. 그것들을 어, 다른 방향으로 보내면서 어. Third person ride on each of the train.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이 그 다바 점심 식사와 함께 열차에 각각에 탑니다. 탑승합니다. 마지막으로 fourth person pick up the box at the receiving station. 네 번째 사람이 받는 역에서 전체 수식해 주는 거야. 음. 그러니까 도착하는 역이죠. 받는 역에서 그 상자들을, 그러니까 도시락들을 싣습니다. 그리고는 and distribute them. 그것들을 분배합니다. Again, 다시 by bicycle, 자전거로 to each customer's office, 각각의 고객들의 사무실로 모두 by twelve thirty p m 열, 그러니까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경. 자, the empty dabas are picked up by five p m. 그리고 그 빈 어, 점심들은 다섯, 오후 다섯 시경 실어집니다. 그리고는 are returned to their original address by the same team. 똑같은 팀에 의해서 그들의 원래의 주소로 되돌아가게 됩니다.
자, 여긴 분사구문 앞에 콤마가 보이죠? Following the same procedure in reverse. 거꾸로 그 똑같은 절차를 따라 아, 원래의 주소로 반납되어집니다. 야, 근데 도대체 자기가 아홉 시에 퇴근하면서 그냥 각 집에 가지고 와도 될 거를 이거를 다시 또 다바들한테 어? 다바와반가? 이 사람들한테 뭘 또 보내냐. 이 사람 인도에서 일하는 이 사람들은 저녁에 끝나나 보다. 어? 다섯 시에 퇴근하는 게 아니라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뭐 되게 늦게까지 일하나 본데. 자, 다바왈라 service began around eighteen ninety. 자, 다바왈라 서비스는 천팔백구십 년경 시작되었습니다. When a banker hired a young man, 한 은행가가 젊은이를 고용하였을 때, 근데 어떤 젊은이인데, 자, to deliver lunchbox from his house to his Mumbai office. 그래서 어, 그의 집으로부터 그의 뭄바이 사무실로 도시락을 배달할 젊은이를 고용했을 때. Other people liked the idea and copied it. 다른 사람들도 그 생각을 좋아했고, 그리곤 그걸 복사했습니다. When demand, 여기 명사예요. 수요, for the service expanded. 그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확장되었을 때, 그러니까 수요가 늘어났을 때, a businessman started the lunch delivery service. 한 사업가가 점심 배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In its present format. 그것의 현재의 형태로 아까 그 네 단, 네, 네 명의 사람을 거쳐가지고 그 배달되던 거, 그로 시작했습니다. Now, 이제는 more than one hundred twenty years later, 백이십 년 이상 후에인 지금은 천팔백구십 년서부터 이천, 어? 이천이십일 년, 백이십 년. 음. Dhaba is unique part of Mumbai culture. 다바는 뭄바이 문화의 독특한 일부분입니다. 자, why do Mumbai workers not take their lunchbox with them in the morning? 왜 뭄바이 그 노동자들은 그들의 도시락을 아침에 그들과 함께 가져가지 않을까요? When they leave for the office, 그들이 사무실을 향해 떠난, 떠나는 그 아침에. 자, those who use the Dabawala service, 다바왈라 서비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모든 표현은 이렇게 동사 앞에서 끝나는 거야. Are mostly middle class office worker. 대개 중산층 사무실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입니다. Who live in one of Mumbai suburb. 뭄바이의 교외 지역들 중에 하나, one of 뭐뭐 중에 하나에 사는 중산층 이 사람들입니다. They have to leave for the office. 그들은 사무실을 향해 떠나야만 합니다. Early in the morning. 아침 일찍에. Riding on packed train. 사람이 꽉 찬 열차를 타면서. 음. 우리나라도 우리, 우리나라도 서울에 아침에 그 지하철 타려고 그러면 완전 지옥철이지, 지옥철. 엄청 많죠, 사람들.
자, it would be difficult. 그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가주어, 진주어. 근데 요 앞에 있는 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그 다음에 진주어니까 뭐뭐 하는 것. 자, for them. 그들을 위해가 아니지. 주어로 해석해야 돼. 그들이. To carry their own dhaba. 그들 자신의 도시락을 나르는 것은 어려울 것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아. 도시락이 짜부러져. 어, 찌부러져. 자, 또한 they often have dietary restriction. 그들은 종종 식사 제한을 가집니다. Depending upon their religion. 그들의 종교에 따라서. Hindus do not eat beef. 힌두교인들은 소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Muslims do not eat pork. 이슬람 사람들, 무슬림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습니다. And Jains do not eat onion and potato. 그리고 Jains, 뭐 하는 사람들인지는 모르겠다. 이 사람들은 양파와 감자를 먹지 않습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it's not easy. 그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이 노동자들이, 노동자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계속, 그지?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 응? 사무직, 이 사람들이 자, to find the right food in restaurant near their office. 그들 사무실 근처의 식당에서 올바른, 그러니까 자기 종교에 따라 가지고 그 맞는 음식을 찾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To meet their dietary need. 그들의 식사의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명사의 need. 자, Indian workers prefer their home cooked meal. 그 인도, 그 일하는 인도 그 노동자들은 그들의 집에서 만들어진 요리를 선호합니다. 자, 이것도 분사 구문인데 그냥 후치수식하자. 피피야 이건. Especially for them. 특별히 그들을 위하여 만들어진 집에서 요리된 음식들을 선호합니다. Today, 오늘날 approximately five thousand dabbawallas cover seventy square kilometers in and around Mumbai. 대략 오천 명의 다바왈라들이, 그 도시락 배달하는 사람들이 어, 뭄바이에서 그리고 뭄바이 주변에서의 칠십 제곱킬로미터를 어, 다루고 있습니다. 요, 이렇게 넓은 면적에서 일한다는 얘기지. They conduct about four hundred thousand transactions daily. 그들은 약 천만, 십만, 약 사십만 개의 거래를 매일 행합니다. 그래서 이십만 개의 도시락들이 are delivered to office every morning, six days a week, 일주일에 육 일. 일요일은 쉬나 보다. 매일 아침에 사무실로 배달되고 그리고 수 이십만 개가 are returned home every afternoon. 매, 매 오후에, 매일 오후에 집으로 반납되어집니다. They even deliver in the pouring rain. 그들은 심지어 배달을 합니다. 전치수식이야. 쏟아붓는 비 속에서도. 그리고는 during political strife. 정치적 다툼 동안에도. 그러니까 막 데, 데모하고 막 그럴 때도 배달하나 보다. 자, surprisingly, 놀랍게도 hardly any case of late or mistaken delivery are ever reported. Hardly는 거의 뭐뭐 아닌 준부정이죠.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도 늦은 혹은 실수된 배달의 어떤 경우도 거의 어, 부정이랑 ever만 만났으니까 거의 보고되지 않습니다. Their motto is error is horror. 그들의 좌우명은 실수는 공포다. 입니다. 자, 아주 좋은 그런 거네. 자, <laughs> 다바왈라들은 are proud of their ninety-nine percent, ninety-nine point nine nine percent accuracy rate. 뭐 황금이야? 어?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정확성, 정확성의 비율을 자랑스러워합니다. Which means 계속적용법의 관계사니까 해석할 때 그리고 그것은 그리고 그것은 의미합니다. 단지 하나의 실수를 in every six million delivery. 이럴 때 every는 모든이 아니라 매라고 해석하면 주면 돼. 매 육백만 개의 배달에서 단지 하나의 실수만을 의미합니다. It's an amazing record. 그것은 놀라운 기록입니다. 자, 분사구문 considering은 일단 콤마가 있으니까 분사구문 아는 거고 뭐뭘 고려할 때라고 해석하면 돼. that절을 고려할 때. That most of Dabbawalas are illiterate and that that절이 연결한 거네. That not a single piece of paper is used in the delivery process. 대부분의 다바왈라들이 문맹이다는 것을 고려할 때. 그러니까 글을 쓸 줄 몰라. 그리고는 어, 한 장의 종이도 그 배달 과정에서 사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고려할 때 놀라운 기록입니다. 이 실수 없는 거. The secret to this error-free system, 이 에러가 없는, 이럴 때 free 뭐뭐가 없는 시스템의 비밀은 is in a coding system. 그 코딩 시스템에 있습니다. 코딩. 원래 의미는 암호화하다인데 진짜 암호를 쓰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표시를 하는 시스템이라는 얘기야. 여기서는 표시 시스템. 자, each dhaba carries a code. 각각의 다바들은, 배달하는 사람들은 코드를 진, 코드를 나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has하고 비슷한 의미야. 자, painted 분사구문. 근데 그냥 수, 후치 수식해. 어, 뭐뭐 된. 자, 다양한 색깔과 숫자와 그리고 상징들로 칠하여진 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These code, 이 코드들은 우리 눈으로 볼 땐 진짜 암호 같겠구나. 이 코드들은 갑목에게 직목을, 다바왈라들에게 어, where절 이하를 말해줍니다. Where the food comes from, 어디로부터 그 음식이 왔는지, 그리고 어, 요거는 간접 의문이에요. 관계사들이 아니라 동사 뒤에 나왔, 그러니까 직접 목적어, 명사적 용법이잖아. 그지? 어, 그러니까 어디로부터, 그러니까 어느 집 건지, 그리고는 어떤 기차역을, 거을 it must pass through, 그것이 통과해야만 하는지, 어, on its way to a specific office in a specific building in Mumbai. 뭄바이에 특, 특정한 건물에 특정한 사무실로 가는 중에 어떤 기차역을 통과해 가야 하는지 이런 걸 말해준대. 자, Dabawala Organization is an outstanding example of an efficient distribution system. 다바왈라 단체는 아주 놀라운 예제입니다. 효율적인 분배 시스템의 아주 놀라운 예제입니다. It is simple. 그것은 단순하고 relies on teamwork, 팀워크에 의존하고 has a long low operating cost, 낮은 운영 비용을 가지고 and delivers almost one hundred percent customer satisfaction. 그리고 거의 백 퍼센트 고객 만족을 배달합니다. It is not surprising then. 그리하여 그건 놀랍지가 않습니다. 가주어 진주어야. Business schools and large corporations around the world. 세계 곳곳에 그 비즈니스 school들, 그러니까 이제 엠비에이를 얘기하는 건데 엠비에이, 엠비에이 학교, 그냥 business school이야 그러자. 이거와 거대한 회사들이 learn from the Dabawala system. 다바왈라 이 시스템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놀랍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효과적이니까. 오늘날 most people cannot imagine an efficient delivery system. 대부분의 사람들은 효율적인 배달 시스템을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명사 뒤니까 꾸며. 자, 작동하는 시스템이야. Without the benefit of technology. 기술의 혜택 없이 작동하는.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만 배달의 민족만 하더라도 휴대폰, 스마트폰으로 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잖아. 그지? 근데 여기는 뭐 그런 거 하나도 안 쓰잖아. 사람이 다 하네. 자, Dabawala, however, demonstrate that. 그러나 다바왈라는 that절을 보여줍니다. With no, without이죠. 뭐뭐 없이. With no form of technology. 어떤 어, 어떤 형태의 기술 없이, 그러니까 기술의 그런 것 없이도 some of the old ways may still be the best way. 그 오래된 방법들의 몇몇이, 그러니까 몇몇 오래된 방법들이 여전히 최고의 방법일지도 모르는 것, 일 수 있다는 걸 증명합니다. 보여줍니다.